검사도 있습니다. 거기는 검사뿐만 아니고 우리 한 <clears throat> 육천오백 명 정도 되는 우리 일반직 검사하고 같이 종사하고 있는 우리 전 공, 우리 검찰 공무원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지금 우리 그 최윤석 학생이 말하는 그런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이라든지 수사의 독립성을 지키겠다는 확고한 의지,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말이 아니십니까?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이라면은 또 지향하는 목표라면은 그 뜻을 굳건히 세워서 한 사람 한 사람 뭉쳐서 그 길을 간다면은 뜻이 있다면 반드시 거기 가는 길이 있을 것이고 길은 환하게 열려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켜봐 주시고 <clears throat> 혹시 우리 최윤석 학생이 뭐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우리 학생 모두들이 어, 검찰이 하는 일에 대해서 오늘 여기 참 오신 것만큼의 어떤 애정과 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 총장한테 바로 이메일을 보낸다든지 나한테 하기 거부하면 우리 본부한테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우리 대검찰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다 나옵니다. 그렇게 관심을 계속 보여준다면은 그 길에 그 목표에 도달하는 것도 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생각합니다. 그래.
저는 경기여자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김나란입니다.
기, 아, 이름 예쁩니다.
김나란이요. 감사합니다.
예.
어, 저는 내년에 법대 진학을 앞두고 있는 예비 법학도인데요. 저도 나중에 검찰청에서 근무하고 싶은 검사를 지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어, 한 명이, 아, 저뿐만 아닌 다른 모든 검사를 지망하는 후배들을 두신 총장님으로서 그 예비 검사들에게 혹시 조언해 주실 검사의 자질이라던가 검사의 마음가짐이 있으시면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우리 김나란 학생이 말씀하셨는데 사람이 목표가 뚜렷하고 목표가 확실해야만이 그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 그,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내가 한번 물어볼 테니까 우선 무슨 검차, 검사를 하겠다. 이런 걸 하면 너무 좁아지니까 범위가 우선 법대를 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하고 손 한번 들어봐 주이소. 한 분 한 분 내가 이 다 얼굴 기억해 놨다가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 법조계에 들어왔을 때는 나는, 나도 어제 제야에 어제 그 법조인이 있을 겁니다. 검찰총장 임기 이 년이기 때문에 이 년 만에 검사가 돼 나온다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우리 김나란 학생같이 그 여학생이 군 복무 기간이 없다 하더라도 그건 불가능합니다. 연수 이 년이 있거든, 최소한요. 그러니까 그때는 제가 검찰이 없을 겁니다. 그래, 우리 저 김나란 학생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고 또 다른 여러 우리 법대를 지망하시는 분들이 뜻을 분명히 하셨는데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그 꼭 말씀드릴게요. 그 뜻은 이루어질 겁니다. 아, 이루어질 테니까 꼭 그 항상 의지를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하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지금 뭐 이 검찰을 지망하시겠다고 하니까 그 검찰을 지망하는 어, 김나란 학생에 대해서 검사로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차원보다는 법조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측면에서 제가 한두 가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지금 일어나는 그, 저, 상황이 보면은 법조인이 상당히 인기가 있는 그런 직업군, 직종에 속합니다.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 법조인은 보통 사람으로서 그 상식적으로 아주 이 균형 감각이 있는 그런 사람이 맡아서 하는 직역이 법조인의 영역입니다. 법조인은 천재를 요하지 않습니다. 이 머리가 아주 좋고 창의적이고 어, 그런 분들은 이공계나 안 그러면 미래학 이런 쪽으로 해서 나라의 미래나 우리나라 나라가 나아갈 바를 지향을 해주고 또, 또 과학계에 입문하셔가지고 좋은 발명을 해주시고 그런 쪽이 훨씬 더 좋다고 봅니다. 그럼 법대는 어떤 분이 필요하냐? 이 맑은 정신을 가지고 항상 국민들하고 같이 호흡을 하는, 결국에 법이라는 것이 그 사회 약속 아닙니까? 그 약속을 지키느냐 안 하느냐를 지켜보고 그거에, 그거에 대해서 후원해주고 뭐 감시감독을 이상하지만 지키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법조인들입니다. 그렇다면 그 국민들의 눈높이로 국민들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그 사람들의 눈높이로 법을 정해줘야 됩니다. 전혀 다른 우리가 추구해야 될 다음 세대나 추구해야 될 그런 어떤 잣대를 가지고 현재를 하게 되면 국민은 좀 어리둥, 좀 뭐랄까요, 어, 어리둥절할 수도 있겠죠. 또 진행하는 어떤 그 생각이나 그런 기준을 가지고 한다면 과거로 퇴보하는, 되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 법을 집행하는 사람에 있어서는 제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균형 감각입니다. 형평성. 항상 그거를 생각해 주셨으면 하고요. 그렇게 그 균형 감각을 갖고 하려면은 항상 마음이 밝아야 됩니다. 마음이 밝으면 어떻게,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도덕적으로 청렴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의지가 대단한 정력 의지가 필요합니다. 많은 유혹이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럴 거 아닙니까? 그 조금 전에 우리 정지현 학생이 얘기했다시피 어느 날 갑자기 자기 가까운 사람들이 어디에 잡혀갔다. 그럴 때는 지푸라기도 잡는 심정으로 여기저기 부탁을 하게 안 되겠습니까? 물어보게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도 정확한 판단을 해주고, 그런 여러 가지 유혹이라든지 옆에 있는 부분에 흔들리지 않는 강인한 어떤 정신력, 이런 것을.